아름다운 클래식 음악을 애니메이션과 함께 이비에스에서는 엄마와 아이가 함께하는 음악 교육 프로그램 음악이 들린다 비디오를 발매합니다. 현악기를 의인화한 가족이 아이들의 친구가 되어 슈베르트, 모차르트, 바하 등 유명 음악가가 작곡한 주옥 같은 클래식 명곡의 세계로 인도합니다. 아이들에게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과 올바른 음악 감상 방법을 지도할 수 있도록 부모님을 위한 지도서와 함께 비디오에 등장하는 각종 악기를 사진을 통해 익힐 수 있도록 악기 사진집도 특별 선물로 드립니다. 이십 편의 재미있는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클래식 명곡과 함께 감상하는 사이 아이들의 지능과 감성이 향상됩니다. 음악이 들린다 비디오는 전국 백화점, 할인점, 서점, 음반 매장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구입 문의는 이비에스 영상사업팀 공이 오이이 팔사공공 또는 공팔공 삼사사 공이이이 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